안녕하십니까. 뉴스케이 시작합니다. 첫 소식, 첫, 첫 소식입니다. 국가정보원의 민간 사찰 의혹이 불거지면서 어제는 국정원장, 오늘은 감사원장이 국회에 출석했습니다. 하지만 조중동을 비롯한 이른바 보수 언론은 의혹 검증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정원 입장에 치우친 해명성 보도를 내놓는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안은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가정보원 국내 해킹 의혹 사건이 알려지기 시작한 건 지난 구일입니다. 국정원이 해킹 프로그램을 구입한 이탈리아 스파이웨어 개발업체가 해킹을 당해 자료가 유출된 지 삼 일이 지난 뒤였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의 언론들이 관련 의혹을 보도하고 있지만 그 시발점은 언론이 아닌 한 프로그래머의 분석글이었습니다. 레이니걸이라는 별칭을 사용하는 프로그래머 이준행 씨는 지난 구일 새벽 자신의 블로그에 한국 오일육삼 부대는 왜 스파이웨어 회사에 팔억 육천만 원을 보냈을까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 글은 인터넷 매체 미스피치에 동시 게재됐고 이후 같은 날 저녁 슬로우 뉴스에도 게재됐습니다. 이준행 씨의 글이 공개된 후 언론들이 관련 자료에 대해 본격적인 취재에 들어간 겁니다. 다소 늦었다는 평가를 내릴 수는 있지만 진보 언론들의 자료 검증과 의혹 제기 끝에 어제 국회 정보위원회에 출석한 이병호 국정원장은 해킹 프로그램을 구입했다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지상파 삼 사와 제이티비씨를 제외한 종편 그리고 보수신문은 국정원장의 시인이 나오기 전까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최민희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실이 공개한 방송보도 긴급 모니터 자료와 민주언론 시민연합의 모니터링 결과를 종합하면 지상파 삼 사는 국정원 국내 해킹 의혹 보도가 시작된 지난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단 한 건의 리포트도 방송하지 않았습니다. 제이티비씨를 제외한 종합편성 채널, 채널에이, 티비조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관련 의혹에 대해 내내 침묵으로 일관하던 방송사들은 어제 해킹 프로그램을 구입한 건 사실이지만 내국인을 상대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국정원의 입장이 나온 후에야 관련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이에 대해 최민희 의원은 방송사들이 이 사안의 중대성을 알면서도 침묵하다가 국정원의 입장이 나오자 그대로 국정원의 입장을 해명해주는 보도가 나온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정권 눈치 보기, 국정원 눈치 보기 조치고요.
음, 네.
어, 지상파 방송이 무료 보편 서비스로서 많은 혜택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제대로 보장해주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김언경 민언련 사무처장도 어제 보도한 내용 역시 왜곡에 가깝게 간단히 언급한 것에 불과하다며 티비조선의 보도를 예로 들었습니다.
네, 영화 같은 걸 보면은 국가정보원 같은 데는 뭐 아주 그 유능한 해킹 전문가도 있고 공공칠 같은 스파이도 있고 해서 극비리에 막 뭐 임무를 수행하고 그럴 것 같은데, 우리 국정원이 그런 수준까지는 아닌가 봅니다. 국정원이 이탈리아 보안업체한테 해킹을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샀다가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김 사무처장은 티비조선의 보도에 대해 국정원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못하는 것처럼 분발해야 한다는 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언론의 보도조차 안 하고 그럼 우리는 진짜 완전히 마비된 상태, 민주주의가 마비되는 그런 상태에 올 티비에이 하나만, 채널에이는 아직도 안
또한 한겨레, 경향 등은 관련 내용을 비중 있게 보도하고 있는데 보수신문은 은폐 수준의 보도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안에 대해서 매우 정말 공포스럽고,
김 사무처장의 설명에 따르면 종이신문 기준으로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는 오늘까지 관련 기사를 각각 두 건, 두 건, 네 건 보도했습니다. 특히 동아일보의 경우는 어제까지 단 한 건의 기사도 내놓지 않다가 오늘자에서만 네 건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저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메이저 언론들이 제대로 다루지 않으면 아 이게 그냥 그 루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사실 여태까지 어제까지 보도들이 전혀 되지 않거나 보도가 되더라도 그냥 의혹이 있다는 걸 아주 짧게 그렇게 언급하는 수준의 보도였기 때문에 사실 많은 그 국민들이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했고 안다 하더라도 그것은 그냥 소문일 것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다고 봐요. 지금 언론사들이 그냥 어 이거를 정말 먼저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보도하려는 태도는 전혀 없고 계속 은폐, 감추려고 하는 그런 식의 그러니까 보도 기피 현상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편 김 사무처장은 언론 환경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 나쁜 언론에 대한 비판도 좋지만 좋은 언론을 찾고 소비하는 과정도 중요하다고 밝혔고 최민희 의원은 방송통신위원회만 제대로 해도 나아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언론이 보도조차 안 하고 있다. 그럼 우리는 진짜 완전히 마비된 상태, 민주주의가 마비되는 그런 상태에 올 수 있.
각자 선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방송위만 제대로 해도 종편이 저런, 저런 보도를 쏟아낼 수는 없습니다.
네. 음,
근데 결국은 그 종편의 저런 저질 선정 보도는 정권의 비호하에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네. 국민티비 뉴스 안은필입니다.